매일 같은 시간 떡볶이 1인분만 드시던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아무 말 없이 드시고 조용히 나가시던 분이었죠. 처음엔 그냥 단골 어르신이겠거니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제게 한마디를 남기셨습니다.
이 떡볶이엔 진심이 없어요.
그 순간부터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날도 가게는 한산했습니다. 텅 빈 테이블, 식지 않은 냄비, 그리고 아무 말 없이 흘러가는 시간. 점심시간이 훌쩍 지났지만 가게 안에는 바람소리만 맴돌았고 사장은 장부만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그 시간에 문이 열렸습니다. 회색 코트를 입은 작은 체구의 할머니가 늘 그랬듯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도 떡볶이 1인분. 그렇게 묵묵히 드시고 천천히 숟가락을 내려놓으신 뒤 계산대 앞에 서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말을 건네셨습니다.
이 떡볶이엔 진심이 없어요.
그 말은 자극적이지 않았지만 이상하게 가슴을 깊이 찔렀습니다. 그 순간부터 한 남자의 인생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성북구의 한 낡은 골목. 사람들의 발길이 드문 오후 3시. 그 골목 한켠에는 간판도 희미한 작은 분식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재훈의 분식. 사람들 눈에는 그냥 오래된 가게 하나일 뿐이었지만 저에게는 마지막 희망이자 인생의 승부수였습니다. 제 이름은 이재우, 32살. 회사를 다니다 번번이 해고당하고 내 가게 하나쯤은 있어야겠다는 생각으로 모은 돈과 어머니가 모아준 생활비까지 탈탈 털어 이 떡볶이 가게를 열었습니다. 처음엔 잘 될 줄 알았습니다. 매콤한 소스, 쫄깃한 떡, 어묵 국물까지 나름 정성껏 준비했고 요즘 유행한다는 메뉴들도 이것저것 따라했죠. 그런데 한 달, 두 달, 손님은 늘지 않았습니다. 옆집 삼겹살집엔 점심마다 줄이 늘어섰지만 우리 가게는 하루 손님이 서너 명이면 많은 날이었습니다. 알바생 유나는 핸드폰만 들여다보았고 재료들은 팔리지 못한 채 냉장고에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조용히 앉아 떡볶이 1인분만 드시고 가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오늘도 오셨네.
말 한마디 없이 떡볶이 한 그릇을 다 드시곤 작은 지갑에서 천천히 지폐를 꺼내 계산하시고 조용히 가게를 나서시는 그분. 그분이 우리 가게의 유일한 단골이었습니다.
유일하게 매일 찾아오는 고맙고도 묘한 손님. 처음엔 그냥 떡볶이가 그리운 동네 어르신이시겠거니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항상 같은 자리, 항상 같은 표정. 그 눈빛이 어딘가 슬프고도 단단해 보였습니다. 가게 문이 열렸습니다. 어김없이 그 시간이었고 어김없이 그분이었습니다. 회색 코트를 입은 작은 체구의 할머니는 평소처럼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늘 앉던 자리, 벽 쪽 구석, 창가 옆 두 번째 테이블이었습니다. 그날도 떡볶이 1인분을 주문하셨고 늘 그러하듯 말없이 숟가락을 드셨습니다. 떡 하나를 입에 넣으시고 천천히 씹으신 뒤 고개를 아주 작게 끄덕이셨습니다. 그 표정은 만족도 불만도 아닌 마치 무언가를 오래 곱씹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주방에서는 튀김기가 작은 소리를 내고 있었고 유나는 마른 걸레로 테이블을 쓱쓱 닦고 있었습니다. 가게 안은 조용했고 정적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계산을 마치고 돌아서던 할머니가 잠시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문 앞에 서서 나를 바라보셨고 조용히 한마디를 남기셨습니다.
이 떡볶이엔 진심이 없어요.
그 말에 손에 들고 있던 냄비 뚜껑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너무도 의외였고 뜻을 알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예.
저는 조심스럽게 되물었지만 할머니는 고개만 한번 끄덕이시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문을 열고 나가셨습니다. 그 뒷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작고 구부정한 실루엣이 골목길 겨울바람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진심이 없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도무지 알 수 없었습니다. 떡볶이에 무슨 진심이 들어간다는 말인지 처음엔 의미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한마디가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손님들의 무뚝뚝한 평가보다 그 어떤 부정적인 댓글보다 더 깊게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날 밤 가게에 불을 끄고 조용한 주방에 혼자 남은 저는 빈 조리대에 앉아 한참이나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떡볶이엔 진심이 없어요.
그 짧은 한마디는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진실을 누군가가 처음으로 꺼내준 듯한 그런 묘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날 이후 며칠이 지나도록 할머니는 다시 가게를 찾지 않으셨습니다. 늘 그렇던 오후 3시가 되어도 문은 열리지 않았고 그 구석 자리는 하루 종일 비어 있었습니다.
처음엔 우연이라 생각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혹은 다른 일이 생겨서 하루 이틀쯤은 안 올 수도 있다고 애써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흘, 나흘이 지나도 그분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작은 종이컵에 물을 따라 그 자리에 내려놓았다가 괜히 멋쩍게 다시 치운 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분이 앉지 않은 그 자리만 유독 가게 전체에서 가장 공허해 보였습니다. 유나는 알바를 그만두겠다고 했습니다.
사장님, 저 죄송해요. 이 가게 더는 희망이 없어 보여요.
말을 아끼려 했지만 그 말이 틀렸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냉장고는 여전히 넘치고 손님은 여전히 없었습니다. 퇴근길에 슈퍼에 들른 어느 날 가게 옆 슈퍼 아주머니와 마주쳤습니다. 계산대 너머에서 아주머니가 무심히 말했습니다.
여기 원래 잘 나가던 곳이었는데 말이야. 그전엔 은하분식이라고 진짜 떡볶이 하나는 기가 막혔지.
나는 순간 손에 들고 있던 귤 봉지를 놓칠 뻔했습니다.
은하, 분식이요?
응. 20년도 더 됐지. 어떤 할머니가 혼자서 하셨는데 항상 줄이 길었어. 방송에도 나오고 체인점 제안도 받았다더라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어딘가 모르게 등줄기가 서늘해졌습니다. 묘하게 익숙한 이야기. 어느새 마음속에서 할머니의 목소리가 다시 되살아났습니다.
이 떡볶이엔 진심이 없어요.
집에 돌아와 컴퓨터 앞에 앉은 저는 곧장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은하분식, 떡볶이, 성북구. 한참을 뒤지다가 낡은 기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20여 년 전 골목의 전설 은하분식 강분희 대표 인터뷰. 기사를 클릭한 순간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이 보였습니다. 사진 속에는 조그만 분식 포장마차 앞에서 앞치마를 두른 한 여성이 밝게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진 속 인물을 보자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 모습은 매일 가게에 오던 그 할머니, 바로 그분이었습니다. 며칠째 그분의 자리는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익숙했던 오후 3시가 되면 나도 모르게 문 쪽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분이 없는 이 가게는 이상하리만치 조용했고 뭔가 하나가 빠져나간 듯 허전했습니다.
그날도 손님이 없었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고 주방은 조용했고 저는 아무런 의욕 없이 테이블에 앉아 있었습니다. 무심코 휴대폰을 열어 재료 도매 시장의 위치를 검색하다 아, 오늘은 장 보러라도 다녀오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라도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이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시장은 여느 때처럼 분주했습니다. 손수레를 끄는 상인들, 한겨울 속에서도 반소매로 움직이는 떡집 아저씨, 떡볶이용 떡을 파는 좌판 앞에 서서 어떤 할머니가 손으로 떡을 하나하나 만지고 있었습니다. 익숙한 뒷모습이었습니다. 멈춰선 내 눈앞에 회색 코트를 입은 그분이 계셨습니다. 숨이 멎는 듯한 순간이 지나고 저는 조심스레 다가갔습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천천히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서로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왜 오시지 않았어요? 매일 오시던 시간이 되면 괜히 문 쪽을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그 말에 할머니는 떡을 쥔 손을 가만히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작게 웃으셨습니다.
그날 내 말이 귀에 거슬렸을 것 같았어요. 괜히 젊은 사람 기죽이는 늙은이처럼 보였겠지. 그래서 그냥 발걸음을 끊었습니다.
그 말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오히려 무례했어요. 할머니 말씀이 자꾸 떠올라서요. 진심이 없다는 그 말이 그게 무슨 뜻일까 생각하다가 자꾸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눈빛은 처음 가게에서 마주쳤던 그날처럼 맑고 단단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정중히 허리를 숙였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제가 진짜로 배워보고 싶습니다. 손님한테 기억에 남는 한 그릇이 뭔지, 그 진심이 담긴 떡볶이라는 게 어떤 건지요.
그 순간 할머니의 주름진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래요. 이젠 진심이 준비된 것 같네요.
그 말은 하나의 약속처럼 조용하고도 무겁게 마음속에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이후 할머니는 매일 새벽 4시에 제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바깥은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았고 성북구의 겨울 공기는 숨을 쉴 때마다 하얗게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그보다 조금 먼저 가게에 도착해 주방 조리대를 정리하고 냄비를 꺼내놓고 물을 끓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문이 열리고 회색 코트를 입은 할머니가 조용히 들어오셨습니다. 항상 같은 손가방, 같은 보폭, 그리고 같은 눈빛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떡부터 준비할 거예요.
할머니는 손수장을 봐온 무게감 있는 봉지를 꺼내셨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평소 쓰던 냉동 떡이 아닌 그날 빚은 듯한 방금 나온 떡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건 시장 떡집에서 이른 아침에만 나와요. 온기 있을 때 다듬어야 질기지 않아요.
그 손길은 느렸지만 어떤 순간도 헛되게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떡을 따뜻한 물에 한번 담갔다가 행주로 조심스럽게 물기를 닦고 하나하나 크기를 맞춰 자르셨습니다. 다음은 고추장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가방에서 작은 유리병을 꺼내 내게 내밀었습니다.
이건 우리 집에서 담근 고추장이에요. 맵기나 단맛은 입맛 따라 조절할 수 있지만 기본은 이 안에 있어요.
고추장을 한 숟가락 떠서 혀끝에 대보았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묘하게 깊고 묵직한 맛이 입 안 가득 퍼졌습니다.
이건 그냥 맵기만 한 게 아니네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떡볶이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그 사람의 하루를 녹이는 음식이에요. 자극보단 기억에 남는 맛을 내야죠.
국물은 멸치, 다시마, 양파, 무, 그리고 무청까지 다듬어 넣고 약불로 서서히 끓였습니다. 보글보글 끓는 소리와 함께 주방 가득 향이 퍼졌습니다.
이 소리 들리죠? 거품이 올라올 때 숨을 쉬듯이 끓어야 해요. 국물이 쉬지 않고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속에 오래 남았습니다. 국물도 숨을 쉰다는 말, 음식도 살아있다는 말. 육수를 다 끓인 뒤에는 고추장과 설탕, 간장을 섞어 양념장을 만들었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비율을 맞춰봤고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정확한 비율은 없어요. 고객 얼굴을 떠올리면서 만드세요. 어제 온 그 손님은 뭐라 했더라. 맵다고 했죠. 그럼 오늘은 덜 맵게.
나는 놀랐습니다. 할머니는 몇 번 보지도 않았던 손님들의 반응을 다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이 일이란 게 결국 사람 상대하는 일이에요. 맛도, 정성도, 기억도 전부 사람이 중심이죠.
그날 새벽 처음으로 내가 만든 떡볶이를 할머니와 함께 마주 앉아 먹었습니다.
숟가락을 들고 떡 하나를 입에 넣었습니다. 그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건 지금껏 내가 만들었던 어떤 떡볶이와도 달랐습니다. 맵고 달고 쫄깃한 것 이상의 맛이 입안에 퍼졌습니다. 설명이 안 되는, 하지만 분명히 진심이 담긴 맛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조금씩 시작해 봅시다. 사람들의 하루를 바꾸는 한 그릇을 만들기로요.
나는 고개를 깊게 숙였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내 가게에서만 느낄 수 있는 기억 속 떡볶이를 만들자. 그 진심을 매일 새벽 이 주방 안에 쌓아가자. 그날 이후 새벽 4시는 내 삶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침대에 누운 채 창밖만 바라보던 시간, 이제는 칼끝에 묻은 무의 촉감으로 하루를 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떡을 준비하고 국물을 끓이고 양념장을 만들며 나는 매일 그날의 손님을 떠올렸습니다. 전날 고개를 갸웃거리던 중년 남성, 떡볶이는 맵다고 했지만 남김없이 먹고 간 대학생 커플, 맛있다고 하면서도 물을 연거푸 마시던 여고생까지 그들의 표정 하나하나를 기억하며 그 다음 날의 맛을 조절해 나갔습니다. 할머니는 늘 주방 한쪽에서 내 손끝을 지켜보셨습니다. 무언가를 지적하기보단 눈빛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실수에도 다그치지 않으셨고 성공했을 때는 짧게 좋아요 한마디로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처음 보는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떡볶이 되죠?
처음엔 낯선 얼굴이라 생각했지만 그는 휴대폰 화면을 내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화면에는 SNS 캡처 사진이 떠 있었습니다. 떡볶이 하나에 진심이 담긴 집. 줄은 없지만 진심은 가득하다. 익숙한 사진. 내 가게였고 내 떡볶이였습니다. 그 손님은 한 입을 먹자마자 작게 웃었습니다.
와, 진짜 이 맛이었네요. 어릴 적 엄마가 사주던 그 떡볶이 맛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말없이 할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주 작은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날 이후 조금씩 가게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손님이 하루 2명, 그 다음 날은 4명, 그 다음 주엔 8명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근처 초등학교 교사라는 사람이 20명분 단체 주문을 넣고 갔고 또 어떤 날은 블로그를 운영하는 맛집 리뷰어가 다녀가 긴 글과 함께 사진 10장을 올려주었습니다. 댓글에는 이런 말들이 달렸습니다.
이런 떡볶이 처음이에요. 자극적이지 않은데도 중독되는 맛. 사장님 표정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말 가게 앞에는 작은 줄이 생겼습니다. 3명, 4명씩 잠깐씩이라도 기다리는 손님들이 생기자 나는 뭔가를 잘못했나 싶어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그중 한 아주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기 그 국물 맛집 맞죠?
그 말에 나는 처음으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웃으며 건넸습니다. 손님들은 하나같이 떡볶이를 천천히 정성껏 먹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조용히 감탄했고 어떤 아이는 입을 닦으며 행복해라고 말했습니다. 내 가게에 비로소 사람이 머물렀습니다. 이야기가 피어났고 그 이야기가 또 다른 이야기를 불러왔습니다. 주방 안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래 머물던 침묵이 사라졌고 할머니와 나 사이엔 말없이 오가는 신뢰가 쌓였습니다. 이따금 그분은 조용히 내 어깨를 토닥이고 가셨습니다.
오늘도 잘했어요. 장사는 매일이 처음이에요.
그 말은 제게 있어서 매일의 다짐이 되었습니다. 가게 앞에는 이제 주말이면 줄을 서는 손님들이 생겼습니다. 가장 먼저 오는 사람은 대개 인근 직장인, 그 뒤를 이어 부모 손을 잡은 아이들, 그리고 옛 추억을 찾는 노부부까지. 어느 날은 지방에서 올라왔다는 가족 손님이 사진을 찍어도 되냐고 정중히 물었습니다.
할머니 뼈 해장국처럼 이제 여기 떡볶이도 전설될 것 같아서요.
그 말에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조심스레 숨을 삼켰습니다. 그날 이후로 할머니의 존재가 조금씩 사람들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주방 한켠에서 조용히 육수를 끓이고 재료를 다듬는 그분의 손길은 누군가의 카메라에 자연스럽게 담겼고 누군가는 인터넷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분 혹시 은하분식의 전설 강분이 할머니 아닌가요? 댓글 하나가 며칠 사이 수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고 몇몇은 과거의 뉴스 캡처 화면까지 첨부했습니다. 흑백 사진 속 지금보다 훨씬 젊은 그 모습. 하지만 눈빛은 지금과 똑같았습니다. 설마 진짜일까요? 그 전설의 은하분식이 다시 열렸다니. 그 말들이 쏟아질수록 가게는 북적였고 저는 조심스레 할머니께 여쭈었습니다.
그 사실 사람들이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괜찮으세요?
그분은 아무 말 없이 국물 속 거품을 조심스레 걷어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지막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때가 된 것 같네요.
그날 밤 가게 문을 닫고 설거지를 마친 뒤 할머니는 뒷주방에서 앞치마를 벗으셨습니다. 그 손에 묻은 양념과 국물 자국들이 유난히 정겨워 보였습니다.
이제 이 가게엔 사람의 온기가 생겼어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말하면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이제 제 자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분은 조용히 뒷문으로 걸어 나가셨고 나는 문 앞에 서서 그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작고 단단한 발걸음, 마치 지난 수십 년간의 시간들을 조용히 뒤로 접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분이 남긴 말이 가게 안에 맴돌았습니다. 진짜 떡볶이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그 진심이 이제 당신 안에 있으니까요. 그날 이후 할머니는 다시는 가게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방 구석에는 그분이 남기고 간 작은 공책 한 권이 놓여 있었습니다. 표지에는 연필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하루 한 그릇, 진심을 담을 것. 그날 이후 가게는 더는 예전의 그 조용한 분식집이 아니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찾아오는 단골 손님들, 점심시간마다 북적이는 젊은 직장인들, 주말이면 아이 손을 잡고 오는 가족들로 하루 종일 활기가 넘쳤습니다. 가게에 새로 들어온 직원들은 하나같이 할머니의 육수 공책을 펼쳐들고 메모장에 열심히 필기를 했습니다.
국물은 언제 끓이기 시작하나요? 양념장은 간장을 먼저 넣을까요? 설탕부터일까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먼저 떠오르는 손님의 얼굴을 생각해 보세요. 오늘 그분께 드릴 한 그릇을 만든다는 진심으로요.
할머니에게 들었던 말을 이젠 내가 누군가에게 건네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처음엔 어리둥절해했지만 하루 이틀 지나며 자신들만의 감각으로 국물의 온도를 맞춰갔습니다. 어느 날은 어린 손님이 어묵국을 다 마시고 고개를 들며 말했습니다.
이거 기분 좋아지는 국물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할머니의 눈빛이 떠올랐습니다. 그분이 처음 내게 진심이 없다고 말하셨던 그날의 장면이 겹쳐졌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그분이 남긴 건 레시피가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가게 한켠 벽면에는 지금도 작은 액자 하나가 걸려 있습니다.
왼쪽엔 오래전 은하분식 시절 포장마차 앞에서 활짝 웃고 계신 젊은 할머니의 사진, 오른쪽엔 나와 함께 주방에서 찍은 마지막 사진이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그 밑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곳의 진짜 주인은 우리의 스승님입니다. 손님들은 그 사진을 보고 물었습니다.
이분이 그 유명한 분이세요?
그러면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네, 이 가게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해주신 분이에요.
이제는 매일 새벽이 기다려집니다. 할머니가 걸어 들어오던 그 시간, 그 자리에 그분은 없지만 이상하게도 문을 열면 그분의 발자국이 남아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주방 한가운데 놓인 육수 냄비에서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소리, 김이 피어오르며 퍼지는 따뜻한 향기. 그 속에 아직도 할머니의 진심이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오늘도 다짐합니다. 하루 한 그릇 진심을 담자. 그분처럼 누군가의 기억에 남을 떡볶이를 만들자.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 나에게 물어온다면 조용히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그건 그냥 떡볶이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해준 진심이 담긴 한 그릇이었습니다.
그저 하루 한 그릇의 떡볶이만 먹던 한 할머니. 그분의 한마디는 폐업 위기의 가게를, 한 청년의 삶을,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하루를 바꿔놓았습니다. 그 떡볶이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엔 정성과 기억, 그리고 따뜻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말 한마디에, 한 그릇의 온기에 마음을 움직이게 됩니다. 이 사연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온기로 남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